어, 저 고양이다.
아, 어제 그 고양이야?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저 고양이. 고양아, 고양아, 어제 갔던 나야, 어제 갔던 나. 내가 칼 양하고 저 양 불렀는데.
어딨어?
와, 진짜 빠르다.
가자. 이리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일로 와봐.
새 리얼 끌끌이지. 있냐? 먹을까? 어,
아빠 그때 가서 어딜까?
어. 뭐? 나도 나, 나도 붙여.
어, 근데 여기는 안 돼. 못 올라가지고. <laughs> 일단 도착해보고. 비 날씨 없었는데.
아, 춥다.
아, 시원해.
조용하고 좋아.
왜 이렇게 커?
그러네. 중국말 계속 들리네.
중국말 오빠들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 마지막 판.
낙타!
우리 같이 찾아, 오빠.
막차.
나 막차.
문 우리가 닫는 건가?
진짜? 엄마 어떻게 나?
뒤에 문 다 열렸는데.
창문 열려있으면 닫아, 알았지?
멀, 멀미나면 나 여기야.
응, 응.
보고.
나 멀미해.
야, 멀미나면 바지 안 줘도 돼.
한번 보자.
상남자, 상여자 이런 거 없어.
너 내내가 봤나?
야. 오빠, 우리 에코랜드 지도나 보자.
어,
솔직한 게 상남자지.
어, 봤어, 봤어.
동돌길.
아빠, 솔직한 게 상남자지.
봤어, 봤어. 응, 응.
나 여기 한번 가보고 싶다.
어디?
나, 나 목, 나 목장 다그닥 까고 싶다.
스노우볼 만들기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
목장 진짜. 어, 나 목장 다그닥.
어, 마지막에 가자, 가자.
어, 나이스.
나 어디요? 어디? 저는, 저는, 잠깐만요. 이거 뭐지?
이쪽 눈에만 계속 끼네, 그자.
아빠 스카이 바이크 이거.
응?
엄마, 우리 스카이 바이크. 스파이가 스카이 바이크 가요. 스카이 바이크. 그 다음에 포레스트
하고 편안한 여행을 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운행 중에
그쵸?
출발합니다.
큰아빠 어디 있지? 큰아빠.
못 탔어. 엄마 버리고 가자.
저 우리 엄마 그린 포레스트 타겠네.
아니, 닦여있어. 괜찮아. 왜 문이 열릴까봐
度过悠闲的时间。
멈췄다.
내일은 첫 번째 왔다.
여기가 첫 번째.
내려?
이쪽으로, 이쪽으로.
되돌아오지 말래.
뭐라고?
되돌아오지 말래.
아, 어, 어. 되돌, 되돌아오지 말래.
아, 걸어가야 되는구나. 다음 역까지.
와, 수선대국 깨지고 여기. 어디 이거 내 거 어디 갔지?
두고 내린 거 아니야?
아빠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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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어, 내 거.
내 거야.
아, 내 거, 내 거, 이제 내 거. 우리 앞으로 갈 거야?
어디로 갈까?
이쪽으로 가자.
앞으로 무조건 앞으로. 어, 이쪽 송쟁이다.
된다.
소금쟁이도 있어?
내가 옛날에 어린이집에서 그거 그쪽 뭐더라 산책체육 갔을 때 소금쟁이를 잡았었지.
어디 소금쟁이 잡기 쉽지 않은데.
잡았었지. 내가 잡았었지 소금쟁이.
또 가방이 너무 아쉬워서.
세 점 찍었어, 이렇게 해가지고. 역시 제주도 오면 비 오는데?
비 안 와?
오는데?
안 와?
나 맞았어.
어? 물을 봐. 빗물 떨어지는 게 없잖아. 춥네, 추워.
글람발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백조부터 타자. 백조 보트.
가보자.
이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앞으로 가면 카페 있고 옆으로 가면 다음 역과 관람마을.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백조다. 진짜 백조는 아니지만 어, 진짜 백조 있다. 없는 줄 알았더니 진짜 있네. 아, 스카이바이크.
아, 사진 찍어드릴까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세로로 찍어드릴까요?
아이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 아, 맞네. 가까이 가서 봐야 되겠다.
다다.
어, 스카이바이크 사람이 없는데?
거의. 응?
추가 비용이네.
아, 추가 비용이 만 원일걸.
이만 원. 아빠는 그거 탈 사라.
왜요?
갈까?
난 타볼까 하는데.
이인 가자.
어디가? 유리한 탈래. 저거 스카이바이크?
저기, 저거 타볼 거야.
이거구나. 자전거 타야 돼. 발 싫어해.
이거 타고 이렇게 날아가서 저기까지 가요?
저까지 가는 거야.
갔다가 돌아오는 것 같은데.
진짜요?
왕복인가?
어, 아빠는 탈 사람.
아빠! 내 말이 맞잖아.
스카이바이크 비 오는 날은 운영하지 않습니다.
비가 와? 아, 조금씩. 지금 운영하던데. 가볼까?
오빠 우리 저거 탔는데!
빨리 와! 내 짝꿍!
말까? 나 둘 다 해보면 되나?
둘 다 하게 돼.
어, 됐다. 다 넣었으면 지그를 갖다.
이 색깔 고르래. 어떤 색 할까? 얘는 민트색.
이거 민트, 민트.
그럼 이쪽에 민트랑 파랑색.
나 민트.
파랑색 될 것 같은데.
아,
네.
아 그렇네.
여기 이제 다음 역으로 가는 기차 타는 거야.
얘들아, 너의 양초는?
어?
양초.
엄마한테 있잖아.
숲속의 힐링 공간을 꼭 이용해보시.
지금 라벤더, 라벤더 판명.
선우야, 다음 역.
진짜 다른, 다그닥 간다, 나이스. 이제 얘들아 우리 진짜 다그닥 간다. 어, 이제 우리 진짜 가져다. 라벤더 판 맞는데? 이게 맞아? 이거 맞아?
음, 여기 맞아.
여기서.
계단 조심하고. 오, 따뜻한가 보다. 발 놓고 싶다. 발 넣을까?
닦을 거 있잖아.
손우, 손한테.
아니,
발 좀 담궈보자. 양말 벗고, 양말 벗고.
오, 따뜻해.
나 진짜 돼? 나 되는 거 맞아? 어, 따뜻해.
뜨거우니까 조심해, 천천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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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네.
따뜻해.
뒤져니까 더 좋다.
한번 한 바퀴 돌고 갈까?
그래, 따뜻해, 그렇게?
음. 맞지? 안 뜨겁지?
어, 따뜻하다.
<laughs>
뭔가 발이 뭔가
너무 좋아, 그냥 대참사이지.
넘어지면 안 돼.
진짜 너무
좋다. 어, 에코랜드 중에 제일 좋다.
제일 좋지?
<laughs> 내가 갔다 올게.
담그고 싶어.
아, 현금으로만 사나?
어, 발이 따뜻하다. 와.
어, 만지니까 따뜻하다.
찍어줘, 찍어.
호떡 있대, 호떡.
호떡 먹으러 가자.
제주 호도, 제주 호도, 제주 호도.
역시 먹는 거에 관심 없어, 양식.
또 위에 가면은 승마하는 데가 있어.
정말 한번 해볼래?
어?
말 한번 더 타볼래? 왕년에 말 좀 타던 솜씨 좀 보여줄 거가.
아, 몰라. 내가 말 타본 기억도 안 나는데.
음, 라벤더 밭 같은 거구나.
야, 니들 힘이 달라.
아, 나 스스로 할 수 있어, 하지 마봐.
어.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내 나이. 어, 레드다.
나왔다.
맞지? 살짝.